여러분 안녕하세요. 휴도유튜브의 휴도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휴도시 건설과정 십삼 회차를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요. 오늘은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기 앞서 일단 몇 가지 변한 점들을 좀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그 십이 회차 이제 영상에 그 표지에 관해서 제가 영상 그거 설명란에 댓-, 그거 문제를 남겼는데요. 그 문제가 이제 딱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표지를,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십이 회차에 건설을 안 한 것이 뭐가 있냐, 제가 그 문제를 냈었는데 제가 지금 바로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외관을 냈으니까 이거 내관은 아닌 걸 다 아실 거라고 믿고, 정답은 이거. 제가 원래 예전엔 여기 이렇게 계단 두 개만 있었고 나머지 여기 다 아무것도 없었어요. 아무튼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쫙 깔아가지고 여기부터 이렇게 끝까지 다 이렇게 깔아놨습니다. 이게 제가 운동장 같은 거를 서서히 살펴보니까 어느 방향에서도 운동장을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도 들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일단 이 축구 골대 나중에 옮기던가 할 거고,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변한 게 또 있어요. 그게 또 무엇이냐면 이 건물 알죠? 이 건물 아직 뭐를 팔을진 정하지 않았지만 아무튼 그런 건물이 있었는데, 어, 기분 탓이 뭔가 이상한 것 같네. 어, 잠깐만. 잠시만요. 분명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돼 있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음, 잠시만요. 음, 왜 이러지? 금방 다시 설치할게요. <laughs> 음, 뭐지? 변한 거 설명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됐습니다. <laughs> 음, 진행이 좀 차질이 생겼네요. 아무튼 여기 이 건물에 제가 이 층을 마저 꾸몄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이 층 가는 이렇게 계단도, 아니 이 엘리베이터도 새롭게 이제 문 형식이 아닌 표지판 형식으로 바뀌었고요. 자, 올라갑시다.
자, 벌써부터 변한 게 느껴지시죠? 아니 뭐 애초에 아무것도 없었으니까. 일단 일 층에 있듯이 여기 셀프 코너랑 여기 도서 이런 자료들을 좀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일 층과 이 층에 주방을 추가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방을 추가했는데요. 자, 이 방이 무엇이냐면 바로 화장실입니다. 간이 화장실이라고 하죠. 여기 변기를 이렇게 네 개를 아, 이렇게 하고 세면대까지. 그 다음에 이제 좀 주방을 조금 봐야 되는데요. 주방엔 아직 인테리어 같은 건 좀 안 했는데, 이 주방을 이렇게 계단이 있어가지고 주방에서 따로 일 층과 이 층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저희에겐 변한 게 좀 많기 때문에 바로 세 번째 변화로 넘어가죠. 더 쳤지? 자, 이제 세 번째 변화로는 여기에 원래 이렇게 차선이, 어, 여기가, 여기 차선, 사 차선이 하나 더 생겼어요. 여기가 이렇게 원래 여기 이 다음에 쭉 이어진 다음에 여기가 이제 톨게이트가 이렇게 쫙 이어져서 톨게이트가 있었고, 여기가 고속도로였는데 이제 여기가 하나 더 생기고 저기 고속도로가 생-, 이렇게 쭉 밀려났습니다. 그리고 뭐 여기도 이렇게 건축 같은 거 좀 건물을 할 예정이고, 솔직히 학교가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고속도로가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 한 칸을 더 늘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변화인데요. 마지막 변화로는 이제 아파트에 제가 일 점 십삼으로 올리면서 티피 커맨드가 이거 이제 아니 일반 command 자체가 이거 에이피를 골뱅이 에이피가 있으면 그게 원래 저 플레이어를 자동적으로 지정해서 그걸 해줬는데, 이제 그 명령어 주체 그게 자신 이거 그 command block으로 바뀌어가지고 제가 그거 명령어가 좀 차질이 생겼는데, 그거를 제가 이거 휴도시 건설 과정에서 백일 동만 바꿔놓고 백이, 삼, 사 동은 나중에 하겠다 그렇게 했는데, 이제 백이, 삼, 사 동도 다 엘리베이터를 그렇게 개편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잘 작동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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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여기 사 층이죠? 사 층이죠. 자, 이렇게 이제 변한 거는 모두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본론으로 넘어서자면 무엇이냐면, 자, 제가 아까 좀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좀 이상한 게 좀 있었을 겁니다. 제가 좀 자연스럽게 넘어갔던 자, 이것들인데요. 자, 그렇습니다. 오늘 바로 제가 준비한 것은 약간 이제 일 점 십삼이 되면서 건축할 때 좀 꿀팁들, 그리고 건축에 실제로 유용한 것들을 몇 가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모아왔습니다. 이렇게 제가 몇 가지를 좀 모아놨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 거냐면, 이제 이것들이 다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 알려드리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제 이 휴도시에 실제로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로 먼저 이게 뭐같이 보이십니까? 나름대로 인테리어는 정수기라고 만들었는데, 이건 지금 인테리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여기에서 유리병을 대고 딱 이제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. 그럼 여기다 우클릭을 하면 딱 이렇게 물이 채워지는 거예요. 이렇게 실제로 게임 모드를 풀어도 마시고, 목마르면 또 떠서 마시고, 또 떠서 마시고, 또 떠서 이렇게 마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정수기라고 하는 것을 좀 추가해 봤는데요. 근데 이게 물을 어떻게 뜨냐, 이거 command를 이용한 것도 아니고, 이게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두셔, 아 맞다, 게임 모드 안 풀었지? <laughs> 알아두셔야 하는 게, 물, 이 유리병은 보통 가마솥 안에다가 물을 넣고 나서 그 다음에 물병을 하나씩 채우면 하나하나씩 감소되는 그런 형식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사실 그것보다 무한으로 이걸 뜰 수 있는 장치가 있거든요. 바로 이 물 양동이를 이용해서 하면 이거를 게임 모드가 아니어도 무한으로 뜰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, 그리고 또 일 점 십삼에 또 추가된 회심의 업데이트가 있죠. Aquatic 업데이트에서 이 계단이랑 돌 반, 아니 그냥 반블록에 물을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, 여기 이렇게 물을 설치할 수가 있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오늘은 이 그거를 이용한 정수기인데요. 어떻게 만드냐? 일단 정수기에 이게 석영 계단이 있어요. 그러면 대충 이렇게 일 층을 깔아두고 석영 계단을 하고 뒤를 막아준 다음에 물을 채워준 다음에, 그니까 여기가 물을 채운 다음에 저희가 뒤를 돌아 있는 거죠. 물을 안 세 개 다 막아놓고. 그러면 여기서도 클릭을 하면 물이 담, 담아져요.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한 이겁니다. 그럼 이제 기본 원리는 다 끝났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벽을 칠해주면 이거랑 똑같은 형태가 나왔죠. 그 다음에 여기를 석영으로 이렇게 딱 해주고, 여기도 해주고 아이템 액자 딱 따서 해주고 해주고 하면 인테리어까지 다 완성된다는 거. 이거는 저 원래 휴도시에서 인테리어를 좀 추구하는 편인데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이렇게까지도 또 할 수 있다는 거. 자, 그럼 이제 바로 두 번째로 좀 넘어갈 텐데요. 두 번째는 이렇게 평범한 산호초가 있습니다. 산호가. 근데 원래 산호가 이렇게 이런 강, 아, 맞다. 강 여기 있지? <laughs> 강 같은 물에다가 이게 두지 않으면 그냥 일반 땅에다가 냅두면 따란 이렇게 죽고 마는데, 얘는 지금 얼핏 봐서는 땅 위에 있는데 어떻게 살아남은 것이냐? 얘는 밑에다가 이렇게 물을 깔아줬어요. 이 산호초는 이게 딱 한 면만, 이 정육면체잖아요, 얘가 사실상. 근데 여기서 딱 한 면만 이렇게 물에 접촉돼 있어도 사니까 그 한 면을 땅이나 그런 데서 알아서 감춰주면 이렇게 예쁜 산호를 이렇게 육지에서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예를 들어 뭐 천장이 뭐 필요하다, 뭐 밑에 바로 뭐 층을 만들겠다 싶으면 그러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새잖아요. 그럴 때는 이렇게 반블록을 이렇게 막아줘도, 그러니까 반블록 물이 이렇게 되어도 산호는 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천장을 막, 어? 뭐야? 잠시만요. 어? 뭐지? 아, 원래 이런가? 음, 이건 생각 못했는데. 뭐야? 아, 이렇게 물이 돼 있구나. 그럼 천장은 좀 물인가요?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서 또 만드는 데 사용, 이렇게 산호초를, 예쁜 산호초를 뭐 인테리어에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꿀팁으로는요, 이 다락문을 이용해서 약간 의자 같은 걸 만드는데요. 예를 들어 이렇게 의자를 보통 이렇게 계단으로 딱 쓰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 막 컴퓨터 의자 같이 막 이렇게 팔걸이 있고 뭐 뒤에도 막 뻗어 있고 막 팔걸이 있고 아니면 뭐 사무실 회장님 의자 같은데도 그렇게 돼 있는데, 그거를 예전에 표지판으로 하거나 아니면 참나무 다락문으로 했는데, 그 참나무 다락문은 중요한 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. 하지만 구멍이 안 뚫려 있는 뭐 가문비나무 다락문이나 짙은 참나무 다락문을 이용하면 이렇게 해서 딱 접고 딱 접으면 이렇게 팔걸이가 있는 의자도 완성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게다가 이렇게 뒤에까지, 아, 뒤에까지 딱 해주면 진짜 여기서 이렇게 의자같이 할 수도 있는 거죠.
자, 그 다음에 <laughs> 이렇게 해서 의자를 약간 꾸미는 것 같은 거를 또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액자의 변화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원래 아이템 액자가 이렇게 블록이 있으면 이렇게 블록 이렇게 네 방향만 설치 가능했어요. 옆, 옆에만. 근데 이제 아이템 액자가 이 밑바닥, 바닥, 바닥이랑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용해서 제가 저기 있는 저 순댓국집 저기에서도 한 것 같이 이렇게 접시를 제가 구현했었거든요. 저희 바닥에서 잠깐 보고 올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순댓국집에 가보면 이렇게 접시를 제가 이렇게 구현해놨어요. 이게 접시같이. 그래서 막 사람들이 이제 시키거나 그러면 여기다 딱 음식을 놓고 그 다음에 서빙해주는 거죠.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제가 이미 쓴 방법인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진짜 알려드리기 형식으로 좀 이렇게 소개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일 점 십삼에서 좀 핫했던 그런 게 있는데 이 debug 막대기라고 아십니까? 이거는 진짜 막대기에다가 제가 인챈트를 해놓은 게 아니라요. minecraft 내에서 아이템이 그냥 생긴 거예요. debug 막대기라고. 이 막대기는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도 이렇게 얻을 수가 없어요. 이 인벤창에서도. 이거는 그거 command block과 비슷하게 이제 명령어로 얻어야 됩니다. 일단 의심하실 수 있으니까 막대기 지워놓고, 자, give 명령어로 얻어야 되는데요. give 에이피 여기까지는 다 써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막대기의 이름이 아까도 보셨듯이 debug 막대기예요. 그래서 debug 뭐 여기까지 하면 이렇게 딱 나옵니다. debug stick이라고. 엔터 쳐주면 이렇게 debug 막대기라는 게 들어오는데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? 예를 들어 이게 이 블록 같은 거에 약간 속성 같은 걸 좀 바꿔준다고 해야 되나? 예를 들어서 잔디 블록에 우클릭을 할 수가 있어요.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snowy를 true라는 메시지가 뜨죠. 이게 뭐냐면 보시죠. 이게 눈, 눈 블록인데요. 그니까 좀 한마디로 말하자면, 이미 한마디로 말하고 있었지만, 아, 우클릭을 하면 다시 이렇게 또 되고, 약간 블록이 가지고 있는 속성 태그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좀 바꿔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이걸로 하니까, 잔디 블록으로 하니까 좀 헷갈릴 수 있는데, 이렇게 나무 블록으로 하게 되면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방향이 돌아가는 거예요. 나무는 이렇게 방향에 따라 달라지는 약간 그런 걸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고, 농작물 같은 경우에는 어?
농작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에이지라는 나이라는 태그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어디 여기서 심게 되면 심게 디버그 막대기를 하면 이렇게 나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되게 유용하죠? 뼈가루 없이도 이렇게 더 어려지는 것도 가능하다 보니까. 근데 이게 사실상 건축에는 좀 쓸모없게 보일 수도 있어요. 기껏 해봤자 잔디블록? 아니면 실수 같은 거, 나무 실수 같은 거 돌려놓기? 근데 이게 진짜 건축의 꿀팁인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redstone 조명인데 얘를 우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불빛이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근데 아예 그냥 뭐 redstone 블록 설치해서 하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횃불이나. 근데 그렇게 하면 아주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예를 들어 건축을 해야 되는데 공간적 제약이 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천장에 조명 같은 걸 설치해야 되는데 뭐 천장이 두 칸이다. 근데 이거 여기 한 칸을 딱 설치하고 그다음에 두 칸째를 redstone 횃불을 설치해야 되는데 그럼 바닥이 뚫리고, 그렇다고 뭐 옆에다 설치하면 옆이 다 보이고, 그래서 블록을 좀 공간적 제약 때문에 고민하는 게 저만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게 좀 고민이었는데 딱 이렇게 디버그 막대기로 이렇게 조절을 하면 이게 심지어 이렇게 텍스처만 바뀌는 것도 아니라 빛도 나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용해서 또, 또 건축을 좀 더 잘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게 말린 kelp 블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바닷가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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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역인데 헷갈려. 이렇게 바닷가에 보면 막 kelp라는 게 자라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캔 다음에 그 구울 수가 있거든요. 그거를 구운 다음에 그 구운 kelp를 조합을 하면 이렇게 kelp 블록을 얻을 수 있는데요. 이게 건축에서 은근 쓸모가 있어요. 솔직히 김같이 생긴 게 뭔 쓸모가 있냐 싶지만 바로 이렇게 약간 바닥에다 깔면 약간 욕조 같은데 타일같이 보인다고 볼 수 있을까? 지금 제가 아홉 칸밖에 안 깔아서 좀 잘 모르겠지만 약간 목욕탕 느낌? 이렇게 이제 목욕탕 타일 같은 느낌이 좀 나가지고 은근 건축에도 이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건축 팁까지 다 소개를 마쳤습니다. 이제 제가 할 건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실생활에 옮기는 거죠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이제 이 팁들 가지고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면서 건물들 수정 좀 하고 좀 만들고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인벤 정리부터 하고 그 다음에 재료들 좀 복사를 해가지고 아, 원래 이대로 가.
자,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휴도시 건설, 아니 이 휴도시 자체에서 한번 제가 소개해드린 인테리어들을 좀 적용을 해보았는데요. 자, 우선 정수기부터 차례대로 살펴봅시다. 일단 제일 평범한 <laughs> 정수기가 있는 이런 순댓국집에 한번 들어가보면, 자, 원래 이렇게 약간 탄산이나 그런 것들을 받아먹던 좀 이상한 데가 이렇게 쫙 네 개의 정수기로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, 여기서 소개하는 김에 제가 그 산호 그거를 팁을 소개해 드렸었는데 그 팁을 여기 이 키즈방에다가 좀 적용을 시켜봤습니다. 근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건축에 잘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고, 음, 좀 이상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약간, 아, 어른들이 약간 아이를 여기다 맡기려고 가는데 무서워서 도망갈 느낌? 제가 좀 여러분들 반응도 좀 보고 하면서 다시 돌려놓을지 안 돌려놓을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생각보다 좀 이상하긴 했어. 그래서 고민도 좀 많이 했고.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평범한 정수기. <laughs> 좀 특별, 아무튼 이 치킨집에 들어가 보면 약간 이렇게 물이 아닌 약간 성수 같은 게 나올 법한 이런 좀 정수기를 좀, 좀 특별하게, 특별하게 좀 꾸며봤는데요. 좀 일명 깐진하게 좀 꾸며를 봤는데요. 아무튼 이제 치킨집은 됐고, 또 여기 제가 아직도 메뉴를 정하지 못한 이 약간 이 집에는 벽하고 정수기가 하나가 돼서 여기가 물이 나오는 곳이고 <laughs> 이렇게 우클릭하면 먹을 수 있게. 아무튼 이렇게 정수기를 해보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컴퓨터 의자를 사용한 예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그 예는 바로 여기. 제가 이제 학교에 원래 교무실이 학, 약간 그냥 책상만 있고 약간 세 줄 형태로 있는 그런 교무실이었는데, 이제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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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뭐야, 여기 어디야? 여기 여자 화장, 여기 여자 화장실이구나. 흠, 들어오면 안 되는데. 아, 여기 있다. 아무튼 이제 교무실을 이제 그 사무실 의자 그런 걸 좀 적용을 하면서 이렇게 싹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
자, 이렇게 리모델링을 했고요. 그래서 약간 이제 여기 이거를 적용하긴 했는데 지금 한 가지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. 문제점이라고 할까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발판, 이게 키보드를 약간 이 발판으로 하고 컴퓨터를 다락문으로 구현을 하다 보니까 만에 하나 돌아다닐 때 키보드를 한번 밟게 되면 다락문이 이렇게 접어져요. 그냥 이렇게 쓱쓱 밟고만 가도 이렇게 접어져가지고 좀 문제가 된다는 거? 아니 뭐 인테리어 용도로 쓸 거니까 상관없겠는데 만약에 파이널 스쿨 같은 나오면 야는 순간 아무튼간에 이제 여기 교무실까지 소개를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 redstone 조명을 쓴 사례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바로 이 팔 층짜리 건물의 이 층에 노래방이 존재하거든요. 제가 그 노래방에 한번 가보면 여기에서 이, 그 여기 이렇게 조명에다가 제가 이렇게 조명처럼 이렇게 빛을 내서 좀 확인하는데 제가 그냥 천장에다 박고 싶었는데 이걸 뚫으면 바로 위 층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 달긴 했는데 보통 미러볼 없는 노래방도 많고 해가지고 자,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 점 십삼에서 건축 팁 같은 걸 알려드리고 이제 그걸로 적용하는 시간을 이제 휴도시 건설 과정 십삼에서 해봤는데요. 어, 그래가지고 일단 이번 휴도시 건설 과정 십삼 회차는 진짜 제가 큰 도전을 한 것 같아요. 약간 좀 기존 그걸 벗어난 거? 아무튼 그렇게 특별한 휴도시 건설 과정 십삼이었고 이제 십삼에서는 minecraft 일 점 십삼에 이제 그 건축물을 알려드리고 적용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자, 이제, 이제 휴도시 건설 과정 십삼 회차를 마무리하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